여러분 안녕하세요, 톨스토이입니다. 이번에 하울의 움직이는 성 피규어 다섯 개를 리뷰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리뷰할 하울의 성은 하울의 움직이는 성 특대입니다. 제가 지금 창고에서 가져와 가지고요, 에어캡으로 지금 포장을 해놓은 상태고요. 파손이 될까봐 좀 많이 싸놨는데요. 아끼는 것 중에 하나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진짜 겹겹이 싸놨어요. 겹겹이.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느 날 마녀의 저주로 예쁘고 어린 소녀에서 할머니로 변하게 된 소피가 저주를 푸는 과정과 하울의 따스한 성장을 담은 애니메이션이고요. 음악도 좋으니 같이 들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자, 일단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이 명판이 있고요. 이천사 년쯤에 같이 발매된 거라서 좀 오래됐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좀 보이죠? 열어볼게요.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여기 지금 파손될까봐 이렇게 칭칭 감아놨네요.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한번 들어 올려, 올려볼게요. 그냥. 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거는 꽂아서 고정시키는 겁니다. 꽂아서 고정을 시켰고요. 자, 여기 지금 명판이 있고요. 요거는 좀 이따가 올리는 걸로 하고요. 파손 때문에 이런 데가 잘 파손이 되더라고요. 보관할 때도 조심을 하셔야 될 거예요. 선지가 되어 있는 데는 다 약한 부분이라서 천천히 천천히 해야 되고요. 멋있고 좋긴 한데 참 이런 부분이 좀 부담스럽죠. 포장할 때도 부담스럽고. 아유, 이제 다리를 쫙 들어보겠습니다. 다리도 되게 약합니다. 다리도 되게 약해서 지금 몸체가 이만한데 다리가 <laughs> 이렇게 얇습니다. 뭐 극중에서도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잘못 만든 건 아니고요. 뭐 애니메이션은 똑같이 만들어져 있는 상태고요. 이천사 년 영화 개봉 당시에 발매되었고요. 지금은 절판되었고 대략 높이가 삼십삼 센티미터, 폭 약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이고요. 지금은 발매 시점보다 높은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여기서 이런 데서 전망하면 참 좋겠네요. 저도 이런 데서 차 한잔 마셔보고 싶네요. 보시면 앞쪽도 그렇고요. 이제 옆쪽 볼게요. 옆쪽 무게도 상당합니다. 옆 뒤에 여기도 보시고 위에 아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아까 말씀드린 여기다 꽂아가지고 고정을 시키는 거고요. 다리들 재질은 레진 같은 거더라고요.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꽂아서 됐습니다. 이렇게 돼서 이제 명판을 이렇게 놓으면은 되는 겁니다. 자, 어떠세요 보시기? 손이 이 정도인데 이 정도 크기입니다. 옆에서 봤을 때도 저도 손이 작은 편은 아닌데 이 정도 보이고요. 자, 요런, 요런데 <laughs> 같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울이랑 뭐 요런 데서도 경치 구경해도 될 것 같고요. 요런 데서도. 아, 그리고 이거 하나 말씀 안 드렸네요. 지금 요게 날개거든요. 나중에 이제 날아갑니다. 날아가는 건데 날아가는 거는 또 다른 걸로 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이렇게 됐고요. 자, 이번에는 하울성에서 소피의 성입니다. 남자 주인공은 하울이고 여주인공은 소피입니다. 소피의 성은 하울의 성 중에서 위쪽에 둥근 부분이 떨어져서 움직이는 성인데요. 소피가 하울을 따라가려고 캐시플을 옮겨 만든 성이고요. 볼게요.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열리네요. 이쪽으로 열어서 볼게요. 볼게요. 하나, 둘, 셋, 짠! 자, 보시면 여기 명판이 있고, 어, 명판.
그 다음에 소피의 성이고요. 일단은 요거 명판이고, 요거 받침대가 있습니다. 소피의 성은 제가 지금 언박싱 하는 거고요. 하울의 성 특대는 장식을 했던 걸 갖다가 다시 보여드리는 거고요. 네, 스티커로 이제 붙이게 되는 것 같고요. 명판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명판 놓고 이렇게 했는데 찾았습니다. 여기, 여기다가 꽂아주면 되고요. 여기다 꽂았고요. 이제를 여기다 해서 숨은 소피 찾기. 이제 하울을 쫓아가려고 소피가 이걸 타고 가는데 소피가 어디냐면은 여기 있습니다. 얼굴 표현까지는 그 뭐 눈곱까지는 표현은 안 돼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잘라진 부분이라든지 파손된 부분 같은 것도 넣어가지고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은 이 오래돼가지고 스티로폼이 좀 붙어 있네요. 좀 이걸 한번 고정을 시켜 볼게요. 여기, 여기다가 여기 있는 여기 구멍 있거든요. 여기다가 한번 넣어 볼게요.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명판 붙이고, 이렇게 해서 이제 소피의 성인데요. 이게 지금 어디냐면은 요걸 겁니다. 이런 거. 요 둘 중에 하나로 알고 있는데요. 요게 이제 떨어져 나가가지고 타고 내리는 문도 있고요. 두 번째 달려 있네요. 자, 여러분 즐겁게 보셨는지요? 저는 하울의 움직이는 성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